살면서 원하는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연애는 많이 했는데 프로포즈는 드라마에서만 봤다? 이런 여성분이라면 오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의 망가진 연애 라이프를 백팔십 도 바꿔드릴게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요, 평범한 여자분이라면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마음의 준비부터 하세요. 왜냐? 이 영상을 보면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지 못하거든요. 애무 삼십 분, 본게임 삼십 초 남자처럼 시간 안 끌고 바로 시작할게요. 잘난 남자에게 인생녀가 되기 위해선 어떻게 연애해야 할까? 정답을 먼저 말하자면 보통 여자들이 하지 못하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비싼 시계라도 선물하라는 거야? 맨날 도시락이라도 싸주라는 거야? 아니요. 물론 이렇게 헌신적인 행동, 당장은 남자가 좋아하겠죠. 하지만 단순히 잘해준다고 해서 연애가 성공적일 수 없다는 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여자들이 꼭 놓치고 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남자 입장에서 이 여자다 확신을 얻으려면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내가 아까운 감정이 들지 않아야 한다. 두 번째, 여자한테 고마움을 느껴야 한다. 세 번째, 영혼의 동반자처럼 마음이 편해야 한다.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가능하다고? 이런 의문이 생길 겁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이 한 가지만 고쳐도 미친듯이 특별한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도 솔직해질 수 있는 용기입니다. 이게 여자 가치를 수직 상승시킬 뿐만 아니라 남자 불안함을 키워준다는 건 전혀 모르셨을 거예요. 네, 여러분이 어떤 마음인지 저도 잘 알아요. 진짜 괜찮은 남자가 거의 없잖아요. 모처럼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면 착한 여자로 보이고 싶은 그 욕심, 빨리 정착하고 싶은 그 불안함, 저도 과거에 그랬거든요. 하지만 이 조급함이 오히려 여러분을 평범한 여자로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왜냐고요? 참을수록 마음속에 계속 불만이 쌓이거든요. 시간이 지나잖아요? 점점 부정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불만이 많으면 당연히 공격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에 악플을 다는 사람, 연예인한테 욕하는 사람, 자기 인생에 만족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삶에 여유가 없거든요. 긍정적인 여자, 좋은 여자가 되려면요, 무조건 참고 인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걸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실제로 제 친구들 중에 남편이 전문직 훈남, 금수저 사랑꾼, 육각형 올인남인 여자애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항상 남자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행동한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자 입장에서는 쌓이는 게 없으니까 항상 기분이 좋아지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솔직하게 표현하고 행동하니까 괜히 오해하고 불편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게다가 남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생색도 여자한테 낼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 생일이라고 가정해볼게요. 많은 여자분들이 속물녀처럼 보이기 싫어서 갖고 싶은 물건이 있어도 말을 안 합니다. 그러면서도 남자친구가 알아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선물을 사주길 바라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남자는 여자친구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자기가 갖고 싶은 선물, 컴퓨터 그래픽카드, 헤드폰, 운동복을 선물로 사줄 겁니다. 알아서 눈치껏 센스있게 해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보통 남녀는 취향이 다르잖아요. 상대 마음을 모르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그 돈 씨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당연히 여자는 불만이 쌓이고 남자는 돈 쓰고 시간을 썼는데도 여자친구가 싫어하니까 점점 눈치를 보게 되겠죠. 이런 연애를 하잖아요. 어느 순간 까칠하고 부정적인 여자라는 이미지가 생기게 됩니다. 사실 남자는 여자 기분을 따라가는 동물이거든요. 우리가 참고 또 참고 또 참잖아요. 마음의 여유가 없어져요. 작은 일에도 예민하고 발작 버튼이 미친 듯이 많아지죠.
왜? 내가 맨날 양보했으니까, 희생했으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이런 연애는 가시밭길 같습니다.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회피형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좋은 여자처럼 보이고 싶은 마음에 성모 마리아 빙의해서 계속 참으면서 연애를 했다고 가정해볼게요. 참고 또 참다가 지쳐서 말했는데 남자가 들어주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쌓아놨던 서러움이 폭발하고 섭섭했던 모든 걸 털어놓습니다. 남자 입장에서는요, 또 이게 엄청난 충격입니다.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불만이 이렇게 많았다고? 아, 얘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적당히 만나다 그냥 헤어져야겠다. 겉으론 티 안 내도 속으론 이런 생각을 한다고요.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어요. T 선생님, 그랬다가 남자 거절하면 어떡해요? 그럼 어때요? 어차피 연애는 서로 맞춰가는 겁니다. 남자가 슈퍼맨도 아니고 모든 걸 들어줄 수는 없잖아요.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되 남자가 노력하면 고마운 거고 힘들다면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모습에 남자는 고마움과 특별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 전 여자친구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짜증부터 냈는데 현 여자친구는 솔직하게 말해줄 뿐만 아니라 대화로 해결이 되잖아요. 게다가 고마움을 표현까지 한다? 인정 욕구가 해결되면서 자기가 더 괜찮은 남자처럼 느껴집니다. 당연히 여자한테 더 많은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여자친구 말을 들어주지 못하잖아요. 그럼 남자는 마음에 빚을 지게 됩니다. 미안하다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심지어 여자친구한테 미안한데 여자친구가 나를 이해해주려고 노력한다? 이제 여자는 미친듯이 특별한 여자로 보이기 시작하고 결혼하고 싶은 여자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제정신인 남자라면 이런 여자를 만나잖아요. 로또 맞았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성공을 함께 누리고 싶어지고요. 솔직하게 말하되 앞뒤가 꽉꽉 막힌 여자처럼 굴지 말고 상대방을 배려해주세요. 남자가 노력하면 고맙다고 표현해주세요. 이런 여자가 진짜 매력 끝판왕인 겁니다. 남자 입장에서 나를 더 좋은 남자친구로 만들거든요. 연애하면서 이런 적이 없었는데 자꾸 잘해주고 싶게 만들거든요. 특히 요즘처럼 서로 혐오하는 시대에 나를 좋은 남자로 바꿔준다? 제가 장담할게요. 아무리 잘난 남자라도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대로 여자가 예쁘고 직업이 좋아도 일방적으로 참았다가 폭발한다? 그럼 남자는 무시받고 비난받는 느낌이 들어서 도망치려고 합니다. 그동안 많이 참았구나. 나한테 많이 맞춰줬구나. 절대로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오히려 자기 방어 기제가 미친 듯이 활성화되면서 여자를 자꾸 내려치기를 하게 됩니다. 왜냐? 그래야 내가 못난 남자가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되거든요. 내 여자친구가 항상 솔직하면서도 나를 이해해주려고 노력한다? 게다가 남자의 인정 욕구까지 채워준다? 미안하면서도 고맙고 자기가 잘난 남자가 된 것 같고 같이 있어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앞뒤가 다르지 않으니까 솔직하게 말을 해주니까 눈치 볼 일도 없고요. 그냥 원하는 거 해주고 칭찬 한가득 받으면 되거든요. 여자친구를 위해서? 아니요, 나를 위해서. 내가 더 괜찮은 남자가 되고 싶으니까. 괜히 오해하고 싸울 일이 없는 여자. 이것만으로도 벌써 보통 여자들과는 다를 뿐만 아니라 특별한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자들이 놓치는 사실이 있어요.
남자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사실 여자친구가 불편해요. 남자는 독립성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더 두려워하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대화가 되는 여자? 같이 있어도 마음이 편한 여자? 이런 여자를 만나야 결혼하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는 겁니다. 특별한 감정이 드니까 불안함도 생길 거고요. 생각해보세요. 남자가 어떤 여자한테 미안하고 고맙고 불안하지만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다? 잘난 남자들이 진짜로 원하는 이상형입니다. 이런 여자를 놓치고 싶지 않다는 불안함 때문에 여자한테 더 노력하고 투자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의 가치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올라가죠. 사람은 누구나 자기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믿고 싶어 합니다. 너무나 많은 정신적, 시간적, 육체적, 금전적 투자를 한 남자는 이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여자랑 헤어질 수가 없는 거죠. 여자 눈에 남자가 귀여워 보이기 시작하면 완전히 끝났다고 하잖아요. 사랑스럽게 보인다는 뜻이거든요. 남자는 다릅니다. 여자가 편하게 느껴지잖아요. 완전히 끝난 겁니다. 왜냐? 여자는 항상 불편한 존재였거든요. 이런 여자는 처음이니까. 물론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서 편하다는 뜻은 노력 안 해도 상관없는 가성비 여자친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가족끼리 무슨 스킨십이야, 이런 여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 짝을 만났다는 느낌, 진짜 내 여자를 만났다는 느낌인 겁니다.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나요? 내가 지금 이 여자를 만나는 게 맞는 건가? 이런 불편함과 의문이 들지 않는 여자라는 겁니다. 왜 마음에 안 드는 남자를 만나면 비싼 음식 먹고 좋은 장소에 가도 이유 없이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스킨십을 해도 왠지 모르게 계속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런 여자가 아니라 얘가 내 짝이라는 확신을 주는 겁니다. 내가 만나고 잠자리하고 연애하고 결혼해야 하는 여자는 이 여자야. 이런 편안함이요. 그거 아세요? 남자는 원래 잠자리를 단순히 성욕 때문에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진짜 인생녀를 만나잖아요. 얼음처럼 냉정한 그 남자도 마음의 안식을 느끼게 됩니다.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감정을 느껴요. 근데 여자가 돈을 좀 못 벌면 어때요? 알바생이면 어때요? 평범한 남자라면 몰라도 잘난 남자, 능력 있는 남자라면 이 여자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미친 듯이 특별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고마움과 편안함, 놓치면 안 되는 여자라는 불안함까지 삼위일체가 되는데 어떻게 함부로 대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고 엄청난 투자를 하게 됩니다. 단순히 잠깐 만난 여자가 아니라 앞으로 내 가족이 될 여자니까요. 이런 선순환의 고리를 타야 합니다. 게다가 염세주의자였던 여자도 이런 남자를 만나잖아요. 사랑받는다는 감정을 느끼잖아요. 좋은 여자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세상 사람들 전부 억까하라고 하세요. 남자가 아깝고 여자가 아깝고 전부 싸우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라고 하세요. 그럴수록 우리는 더 특별한 여자가 될 수 있으니까 제대로 연애를 배워서 정말 좋은 사람과 서로 사랑하면서 살면 됩니다. 아침 저녁마다 웃음이 끊이지 않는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적당히 사귀다 질려서 헤어지는 그런 연애, 이젠 지겹지 않으세요? 착한 거짓말이 아니라 착한 솔직함을 갖추세요. 그럼 여러분의 연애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성비 연애 지겹다고 맨날 말하잖아요. 그럼 가성비 여자가 아니라 그 남자 인생녀로 등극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자를 놓치기 싫어서 이 여자가 내 여자라는 도장 찍고 싶어서 커플 반지를 선물하는 겁니다. 전 남친 생각 안 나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헤어지는 게 무서워서 프로포즈 하는 거고요. 세상이 정말 달라졌습니다.
돌싱, 비혼이 유행인 시대지만 남녀가 수천 년 동안 함께 살았던 본능을 무시하지 마세요. 육십 살 돼서 혼자서 해외여행, 호캉스 가면 뭐하나요? 실제로 제 주변에 결혼 잘한 여자애들 있잖아요. 친구들 만났을 때는 야, 결혼 안 해도 돼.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너가 제일 부러워. 이렇게 말하거든요. 정작 저한테는 언제까지 혼자 있는 게 좋겠어, 이런 말 하더라고요. 네, 물론 쓰레기 같은 남자를 만나면 최악의 선택이 될 위험도 있어요. 하지만 교통사고 무섭다고 외출 안 할 수 없잖아요. 배가 가라앉는 게 무섭다고 항구에만 있을 순 없잖아요. 저는 여러분이 최악을 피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결과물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확률을 기하급수적으로 올려주기 위해 제가 존재하는 거고요. 연애를 배워서 진짜 달라질 수 있냐고요? 속는 셈 치고 보잖아요. 진짜 백팔십 도 바뀔 수 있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완전히 달라진 연애 라이프를 보내고 있습니다. 효과가 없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구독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미리 포기하진 마세요. 사람이 죽기 전에 가장 후회하는 게 도전해볼 걸, 시도해볼 걸, 이런 거라고 합니다. 실패가 후회보다 더 무섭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이상 여자 인생의 터닝포인트 러브시스템의 미스터 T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